여러분, 오늘은 이제 제가 뭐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피자를 주문을 했어요. 노모어 피자라고. 제가 라쿤 피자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라쿤 피자를 너무 먹다 보니까 이제 다른 곳에서 한번 시켜 먹어보자 하고 노모어 피자, 노모어 피자 막 요즘 유행이잖아요. 유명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오늘 왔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제가 제 브이로그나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한 겨울에도 사실 이렇게 긴팔보다 반팔을 좀 잘 입고 있어요. 그게 왜냐면 제가 몸에 뭐가 닿는 게 솔직히 싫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팔티를 안 그래도 지금 몇 개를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그리고 제가 반팔을 진짜 박시하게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거의 원피스처럼. 그래서 진짜 크게 입거든요. 거의 제일 빅 사이즈로. 그러니까 솔직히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바지를 입고 있지만 집에서는 그렇게 박시하게 입고 아무것도 밑에 아니, 그러니까 몸에 뭐가 닿는 게 싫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것도 제일 박시한 걸 주문을 했거든요. 반팔 티를 좋아하는데 헉, 재질 진짜 좋구나. 만지면 재질이 너무 좋고요, 여러분. 그렇게 박시하진 않은 것 같아요. 박시하네. 이게 디자인이 이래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걸 그래서 흰 색깔 너무 박시하네. 엄청 박시한데? 아닌가? 아무튼 흰 색깔이랑 블랙도 샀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블랙이 되게 이뻐요, 이게. 진짜 면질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게 뭐냐면 여러분, 여기 이름이 뭐였지? 인프레쉬라고 이제 네이버에 아마 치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치면 나오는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이제 이런 면티 같은 것도 팔고 뭐 별거 다 팔더라고요. 뭐 body wash, 클렌징 폼 이런 걸 다 파는데 여기가 제가 왜 여기를 이렇게 소개를 하냐면 여기가 6.25 참전용사나 이렇게 베트남 참전용사님들 계시잖아요. 저희 나라의 어르신들이. 그 어르신들이 솔직히 되게 힘들게 사시는 건 아시나요? 저는 이제 저희 할아버지가 6.25 참전용사라서 뒤늦게 그 훈장? 뒤늦게 아무튼 그걸 받으셨는데 우리 할아버지를 보면 아시다시피 그렇게 참전용사들이 그렇게 힘든 거는, 그러니까 몸은 있는 대로 다 부서지고 막 아프고 그런데 진짜 힘들게 사시거든요. 그걸 나 우리 할아버지가 허리가 안 좋으셨어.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할아버지도 생각도 나고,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사이트를 어떻게 알았냐면 기묘한케이지라고 유튜브가 있어요. 그게 이제 헐리우드 소식이나 뭐 영화 소식 같은 걸 알려주는 진짜 목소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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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줘요. 지무비님처럼 목소리가 아주 아주 끝내주는데 그분 유튜버를 매주 시청을 해요. 제가 매주. 여기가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그 기묘한케이지님 걸 보고 보면 구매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면 뭐 그냥 뭐야 면티네 이러실 것 같은데 되게 마음 아픈 이런 영상을 참 잘 만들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후원 굿즈예요. 거기서는 태극기 키링을 이제 광고를 하셨는데 솔직히 그거 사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또 돈을 아껴야 되는 시즌이 왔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냥 필요한 그냥 면티를 구매하자. 제가 어차피 가방도 잘 안 들고 다니거든요, 여러분. 뭐 들고 다녀봤자 백팩 들고 다니긴 하는데 거의 안 들고 다녀요. 집에서 그냥 패딩 입고 덜렁덜렁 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팩 들고 다니나? 또 그래가지고 그냥 키링 같은 건 어차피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좋은 기업이더라고요. 이런 좋은 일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되게 이쁘다. 너 이거 되게 이쁘네.
에멘탈 머쉬룸 피자. 아, 오늘은 진짜 일 좀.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적자가 너무 뭐라고 했을까요?
정신 나갔니?
네가 집안을 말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버지 프레드 트럼프.
여러분, 나는 싸이버거를 시켰어요. 오늘.
아니 여러분, 이것도 안 해주려고 이 판딱을 다 덜 주고 간대요. 아니 여러분, 이거 원래 있었던 거 설치할 때는 기사님이 혼자 와가지고 진짜 이거 다 알아서 진짜 빠른 시간 안에 뚝딱뚝딱 해주셨거든요. 위치도 다 잡아주시고. 와, 근데 이 인간들은 와, 두 명이나 왔는데 와, 나 진짜. 아. 지금 개판 5분 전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가지고. 와, 나 진짜 거의 내가 이래서 서러워서 뭐 살겠나? 어? 와, 나 진짜. 이거 어떡해. 나 혼자 다 옮기는 건 뭐 그렇다 쳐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큰일이다, 큰일이야, 근데. 그리고 여기 맛있어가지고 제가 물어서 온 거예요.
거기서 뭐 더 첨가하고 그런 건 차이지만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서 이게 샵이라 있잖아요.
다른 데는 막 딱딱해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아내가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해. 안 익은 거 아니냐고. 안 익어도 안 익어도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한 그게 있는데.
혹시 가르쳐주면 나한테 가르쳐주면.
아, 네.
사라지고 갑자기 무서운 꿈이 꿨어.
응, 이모 생각이 사라지고 무서운 꿈 꿨어?
응.
<gasps> 왜 그랬을까?
아, 원하면
이모는 매일 종현이 보고 싶어서 엄마한테 매일 전화했잖아.
정원은 엄청 아쉬워서 눈물 났어.
응? <gasps> 진짜?
울었어.
이모도야. 그걸 엄마한테 말을 계속해, 종현아. 그래야지 엄마가 이모 많이 보여주지.
근데 안 된대.
뭐가 안 돼? 뭐가 안 된대? 종현아, 이모 이제 가는데 왜 그래?
해담촌 여기 은근히 김치 맛있거든요. 해담촌 한번 열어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나오네. 봄동김치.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케이크 같이 생긴 밀크 초콜릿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리뷰하려고 산 건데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너무 핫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오이볶음을 또 좋아해요. 그래서 오이볶음까지. 엄마 밥상 제가 또 되게 좋아해요. 마켓컬리에서. 그래서 엄마 밥상에서 청국장.
여러분, 오늘은 이제 만화책을 좀 읽고 가려고 지금 1시간만 딱 읽고 가려고요. 오늘은 솔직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여러분. 제가 원래는 제 이제 브이로그를 만약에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저는 그러니까 애가 쉬는 거에 대한 죄책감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언제부턴가? 그러니까 백수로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제 브이로그 보면 이게 브이로그에 올라갈 것 같은데? 제 예전 영상을 보면 그 뭐 백수 때도 코로나 때문에 백수 어쩔 수 없이 뭐 단기간 백수 때 있을 때도 뭐든 막 하는 애잖아요. 근데 그런 날이 있어요, 여러분. 진짜 힘 빠지고 나도 우울할 때 거의 우울하지 않는데 오늘은 요 며칠 진짜 손님이 없으니까 되게 우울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서 그냥 손님 이제 많진 않았는데 뭐 한 명, 두 명 들어오면 그냥 음료 만들어드리고 그냥 대충 치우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사실 할 거 또 많거든요, 퇴근해도. 근데 지금까지 좀 쉬었어요. 9시 반에 퇴근을 해서 저희가 10시 반까지 여기 이제 매장 문 열어놓는데 9시 반까지 손님이 안 들어오면 그냥 마감 치거든요. 왜 그러면 1시간, 그러니까 35분까지는 기다린 것 같아요. 30분에서 35분까지는. 그래서 그냥 1시간 3,000원이니까 그냥 너무 이제 컨디션 안 좋아질까봐 이렇게 좀 그 9시 반에 문을 닫는데 오늘도 9시 반에 문을 닫고 그냥 계속 그냥 쇼 프로그램만 봤던 것 같아요. 쇼 프로그램이랑 제가 요즘 그러니까 제가 자주 보는 능력돼지 요 콘텐츠 좀 많이 계속 봤던 것 같아요. 그냥 2시 지금까지. 그래서 안 되겠다. 이제 다시 힘을 내서 이제 제가 너무 부러우실 분도 있으실 텐데 제 일 중에 하나가 만화책 읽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화책을 오늘 뽑아갖고 1시간만 만화책 보고 이제 저는 퇴근을 하려고요. 그래서 이제 스터디 with me처럼 저한테도 이게 일이니까 같이 그냥 이거 켜놓고 그냥 스킵하셔도 되세요. 근데 빨리 편집은 빨리빨리 할 것 같긴 해요. 오늘 커피는 그냥 캔커피 가져왔어요. 왜 캔커피를 먹냐면 캔커피가 여러분 확실히 카페인이 조금 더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막 타서 먹는 거나 뭐 진짜 카페 라떼보다는. 그래서 캔커피 지금 제가 좀 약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거의 이런 날은 1년에 한 번, 두 번 있는데 그냥 소상공인이라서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제 초밥왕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초밥왕 거의 다 봤는데 이게 애장판인데, 아, 봤던 거구나. 애장판인데 지금 이제 거의 다 봐가지고 11편. 요거 지금 1편 1장 보는데 와, 너무 예쁘다, 여주인공. 너무 예뻐.
막 실패까지는 아닌데 일단 시간이 없으니 근데 얘를 좀 위칸으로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아니, 이 자리로 하면 되겠다. 왜냐면 얘가 그닥 제 기준에는 별로라서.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사장이 보긴 봐야 돼요. 그래야지 뭐가 재밌으니까 뒤로 빠지고 그게 이제 나오죠. 이게 아주 재미없는 건 아닌데 일단은 뒤로 빠지고, 원래 이 자리였는데 이게 여러분 되게 재밌어요. 뒤에 4, 5편이 지금 연재가 안 돼가지고 이 4, 5편 보고 이제 추천작으로 할지 결정을 할 거고, 이제 뭘 또 보고 지금 볼 게 되게 많긴 많거든요. 지금 안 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요걸 한번 볼까요? 이게 꼭 여러분 제목이 꼭 저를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얼굴 땡그란 게 나랑 비슷한데? 그래서 얘를 가지고 왔어요. 얘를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얘를 보고 그 다음에는 초밥왕 나머지 걸 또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근데 진짜 이렇게 두껍고, 이게 원래는 권수가 되게 많거든요? 애장판이어가지고 좀 두껍고 좀 짧게 나왔는데 지금 이런 빈자리 다 재밌는 책으로 채우려고 지금 벼르고 있어요. 근데 룩백이 왜 여기가 있지? 원래 여기였어요? 그래서 재밌는 책으로 채우려고 지금 벼르고 있고. 근데 이렇게 3권 남았는데 이게 확실히 3권 남았잖아요. 근데 너무 두꺼워가지고 지금 얘를 조금씩 봐야 돼. 왜냐면 얘한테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걸 못 보니까. 재밌어요, 미스터 초밥. 일단 미스터 초밥 왕부터 보던 걸 계속 봐야 되니까. 아마 오늘 30분 더 연장될 것 같은데 1시에 갈 것 같은데. 아니, 초밥왕은 여러분 이제 저도 이걸 어렸을 때 봤는데 지금 그 감성이, 이때의 감성 있잖아요. 우리 시대에 그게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 장면 나 혼자 최고. 딱 이 장면 있잖아요. 저 같아요. 나 같아 진짜. 나 혼자 제가 이러거든요. 보이세요? 이거 막 뒹굴뒹굴하다가 막. 이것도 나 같아. 여러분. 이거 진짜 프사로 해놓을까? 나 혼자라는 건 행복이구나. 나 같아. 같아요. 아, 2시간 동안. 근데 오늘은 추천작이 그 초밥왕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폐월화 이거는 나중에 아류작 소개할 때, 아류작? 아류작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 내 맘의 B급? 내 맘의 B급 제목 좋다. 그거 소개할 때 폐월화 하고, 나혼자호텔 한번 좀 더 지켜보고요. 그럼 여러분.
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You found somebody better than me to take care of your insecurities.